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밈 코인의 대명사로 불리는 도지코인의 공동 창업자 빌리 마커스가 트위터를 통해 최근 테라 루나 사태에 대해 암호화폐의 95%는 scam이자 쓰레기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는 이어서 또한 이 트윗에 반응하고 맹렬히 비난할 사람은 사기꾼과 멍청이뿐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트윗에 수많은 scam 코인을 파생시킨 밈코인을 개발한 사람이 할 말은 아니다라는 리트윗이 이어졌으나 이에 마커스는 도지코인은 풍자를 위해 만들어졌다라며 개인적으로 양보다 질을 선호한다고 반박했습니다. 해당 트윗에 앞서 그는 테라우스 디 루나를 개발한 권도형 테라폼 랩스 대표를 향해 새로운 피해자를 끌어들이지 말고 떠나라고 지적한 바 있는데요. 테라 프로젝트에서 손실을 보고도 권 대표를 지지하는 투자자들을 향해서는 피해자 중 일부는 자신을 구제할 방법을 모색 도덕적으로 정당화하기 위해 애를 쓴다고 비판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코인 열풍이 불면서 scam 코인 사기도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Scam은 신용사기를 뜻하는 단어로 투자자들을 현혹하여 투자금을 편취하는 행위를 일컫는 말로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Scam 코인은 쉽게 말해 투자금을 가로채기 위한 사기를 목적으로 만들어진 가상화폐를 말합니다. 대형 거래소에 상장된 코인을 거래하는 것이 scam 코인 사기에 당할 위험성을 낮추기 위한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코인은 상장 주식과는 달리 실체가 존재하는 회사에 대하여 투자하는 것이 아니기에 사기 행각을 벌이기가 더 쉽습니다. 많은 기사를 통해 알려졌듯이 실제 신규 코인을 만드는 데 드는 비용은 고작 20만 원에 불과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가짜 코인을 만들고 대형 거래소에 상장을 앞두고 있다고 현혹하는 비상장 코인 사기 또는 허위 거래소를 만들어 투자금을 편취하는 코인 리딩 거래소 사기가 대표적인 코인 사기 수법입니다. 먼저 비상장 코인 사기 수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컨설팅 업체, 코인 리딩 업체라며 소개한 뒤 비상장 코인을 추천합니다. 사기 업체는 허위 자료들을 보내주며 해당 코인이 메이저 거래소에 상장이 확정됐다고 현혹합니다. 상장만 하면 몇백 프로 폭등 수익은 기본이라며 원금, 수익을 보장해줄 것을 약속하며 보증서를 작성해주기도 합니다. 이러한 보증서나 계약서만 믿고 거금을 투자하시는 분들도 많지만 원금 및 수익을 보장하는 행위 자체가 불법입니다. 거래소 상장 예정일이 가까워져 오면 업체는 투자금을 편취하고 잠적합니다. 간혹 해당 업체가 연락은 계속되지만 상장일이 연기되었다고 말했으니 사기가 아니지 않냐고 문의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러나 이런 경우는 대부분 그들이 목표한 투자금을 달성하지 못해 시간을 끄는 것일 가능성이 큽니다. 비상장 코인은 비상장 주식과 달리 일반인이 상장 일정을 확인하기 어렵기에 거래소에 상장하지 않은 코인에 투자하는 것은 지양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코인리딩 코인거래소 사기 수법입니다. 불특정 다수에게 코인리딩만으로 짧은 기간 내에 높은 수익을 내주겠다면서 현혹합니다. 그들은 투자자들의 신뢰를 얻기 위하여 자신들이 미리 만들어둔 사이트에 가짜 수익 인증을 올려둡니다. 마치 많은 회원이 해당 업체의 도움을 받아 수익을 얻은 것처럼 허위의 인증 후기들을 올려 투자자들의 신뢰도를 높입니다. 이후 회원들에게 소액만 투자해볼 것을 권유하고 자신들이 미리 만들어둔 가짜 코인 거래소를 조작하여 투자자들이 실제로 수익이 난 것처럼 믿게 만듭니다. 이 과정에서 수익금이라며 투자자들에게 실제로 돈을 송금해주기도 합니다. 투자자들은 업체 측에서 조작한 화면으로 수익이 나는 모습을 눈으로 직접 보고 실제로 수익금까지 받게 되면 업체를 깊게 신뢰하게 됩니다. 이후 투자자들은 더 큰 수익을 보기 위하여 주위에서 돈을 빌리거나 대출을 받는 등 무리하게 자금을 끌어모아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 후에도 사기 업체는 온갖 이유를 대며 더 많은 투자금을 입금할 것을 요구합니다. 막상 수익금을 인출하겠다고 하면 시간을 끌거나 금융위에 적발되었다며 추가로 돈을 입금해야 수익금을 안전하게 출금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해당 금액을 입금하면 업체 측은 투자금과 함께 잠적해버립니다. 코로나19 사태 이후 찾아온 경제 불황으로 이전보다 더 많은 분이 일확천금에 대한 꿈을 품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어떤 노력 없이 짧은 기간 안에 큰 수익을 얻는다는 것은 환상일 뿐이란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이러한 투자자들의 심리를 악용한 코인 사기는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만약 사기 업체의 교활한 수법에 속아 많은 투자금을 넘겼다면 조금도 지체하지 말고 경제범죄 전문 변호사에게 도움을 요청하시길 바랍니다. 코인 사기의 경우 빠르게 사기 업체가 잠적하는 경우가 많기에 신속한 대처가 피해 복구의 핵심이 됩니다. 법률사무소 AL에서는 전문 변호사가 카카오톡과 네이버 톡톡을 통해 24시간 무료 법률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스캠코인 사기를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면 망설이지 말고 지금 즉시 법률사무소 AL로 연락해 주시길 바랍니다. AL의 비대면 상담은 실시간 운영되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라도 연락해 주셔서 피해를 복구하시길 바랍니다.